안녕하세요. 한나TV 한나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김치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사실 많은 분들이 김치 역사를 다뤄주세요. 요즘 뭐 중국이 엄청 어그로를 끌고 있는데 김치가 왜 우리 것인지 뭐 그런 것들을 깔끔하게 정리해줘라 뭐 이런 식의 어, 요구를 많이 들었는데 어, 제가 지금까지 안 올린 이유는 사실 뭐 너무나 당연한 게 <laughs> 뭐 김치는 당연히 우리 것이고 당연한 이야기고 독도보다도 더 당연한 부분인데 그냥 그러다 말겠지라고 싶었는데 또 계속해서 뭐 너무 막 더 막 일이 일파만파 커지고 있고 어 이게 막 유튜브에서 난리가 나고 이러니까 어 좀 다시 그래도 한번 정리해서 얘기를 해야겠다 싶어서 다루게 됐습니다. 뒷북이지만. 어, 네. 김치와 파오차이. 근데 저는 중국에서 파오차이도 먹어봤고 뭐 우리나라에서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김치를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쭉쭉 찢어주고 백김치부터 시작해서 이제 김치를 항상 먹어왔던 우리들은 김치가 당연히 우리나라 거라는 거. 근데 뭐 왜 김치가 한국 거야? 라고 물어봤을 때 그래도 외국 사람들도 우리가 좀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먼저 파오차이와 김치가 다른 점부터 먼저 얘기하고 그리고 우리 김치의 역사를 좀 다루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은 이 일이 벌어진 이유가 우리나라는 일단 뭐 옛날부터 뭐 시작부터 얘기한다면 이따가 설명하겠지만 고대 삼국시대부터 김치를 먹어왔고 고춧가루가 이제 포함된 김치는 조선시대부터 먹기 시작했죠. 계속 먹고 있었고 그래서 우리가 김치, 이 김치라는 건 고춧가루, 생강, 파, 뭐 젓갈 뭐 이런 것들을 버무려서 혼한 양념에 버무려서 만든 그 김치, 발효시킨 김치, 이게 우리가 뭐 이천일 년 유엔 국제식량농업기구 에프에이오 산하기구인 국제식품규격위원회 코덱스에서 김치에 관한 식품규격을 국제표준으로 정했어요. 이천 년 초반에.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이런 국제표준도 좀 늦게 하긴 했네요. 어쨌든 이천일 년에 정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십구 년이 된 해, 올해 갑자기 중국이 뜬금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국제표준화기구 아이에스오의 국제표준을 파오차이의 국제표준을 등록을 하면서 아이에스오에 따르면 파오차이는 배추류와 겨자줄기, 고추, 무, 롱빈, 그 중국에서 쓰는 그 줄콩 있죠? 롱빈, 당근 등을 소금에 절인 발효식품이다. 자, 그래서 파오차이도 발효식품이고 김치도 발효식품이기 때문에 한국의 김치는 파오차이에서 유래됐다. 그래서 겨추, 결국, <laughs> 그래서 결국 기승전 김치도 자기 나라 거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갑론을박이 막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왜 헷갈리는 걸까? 비주얼도 다르고 맛도 다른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서 사실 반박 불, 반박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했지만 그래도 일단 파오차이와 김치를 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일단 파오차이가 뭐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 중식당에 갔을 때 짜샤이 드셔보셨죠? 혹은 어, 중국에만 먹을 수 있는 게 양배추를 좀 절여놓은 게 있어요. 근데 얘네들 양배추 소금에 절이는 것뿐만 아니라 주로 식초에도 많이 절여놓거든요. 뭐 그런 겁니다. 자, 일단 간단히 이 표로 좀 비교를 한다면 김치 같은 경우에는 발효 과정이 일단 필수입니다. 우리 여러분 절인 배추 산 다음에 거기서 끝나는 거 아니잖아요. 거기다가 김치를 한번 숨을 죽인 다음에 절여가지고 삼투압 현상으로 절여서 얘가 이렇게 약간 희우누적거리게 만든 다음에 거기다가 염색시키듯이 이, 이 양념을 버무리잖아요. 이 차 양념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김치는 만드는 레시피도 달라요. 비주얼도 다르고 맛도 다르지만 일단 레시피도 다릅니다. 요리라는 것이 레시피가 다르면 다른 요리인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발효식품이고 소금에 절인 다음에 이 차 양념을 들어가서 모두 다 만든 다음에 싹 싸놓고 자, 김장통에 넣고 그리고 발효를 시킵니다. 그 단기간 절이기도 하고 또 길게 묵은지처럼 길게 절이기도 하죠. 어쨌든 향신 양념 들어가고, 자, 조미 파오차이, 뭐 사천 파오차이, 파오차이를 본다면 파오차이는 절임이고, 일단 조미 파오차이는 절이고 어쨌든 살균이 들어가, 염장으로 해서 살균하고 양념이 뭐 혼합되어 있고, 그리고 염도는 오 퍼센트 정도 많이 짜요. 그리고 뭐 수개월에서 일 년 정도 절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오이를 절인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비주얼이 이래요. 하얗고 하얗고, 사천 파오차이는 사천식으로 하면 좀 맵게 하긴 하는데 어, 물김치 형태고, 그리고 어, 절임 방법이 그냥 물에, 소금물에다가 담기는 거지 별도의 절임이 없고 고추나 팔각이나 월계수가 들어가는데요. 저 이거 사천 파오차이 먹어봤는데 저는 피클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그리고 그냥 깔끔한, 그냥 뭐랄까 깔끔한, 뭐 굳이 막 김치랑 비교를 한다면 깔끔한 물김치 정도? 근데 얘네들은 기-, 국물을 또 안 먹어요. 그것만 딱 건져가지고 건더기만 먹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피클에 가깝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다른 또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그 농림축산식품부에서 비교한 부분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김치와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이러면서 이렇게 내놨죠. 자, 배추에 고춧가루, 마늘, 생강, 파 등을 발효, 만들어진 혼합 양념으로 버무려 발효시킨 제품이고, 요런 파오차이는 그냥 비주얼만 보더라도 그냥 장아찌거든요. 장아찌. 그래서 배추류, 겨자줄기, 뭐 이런 식으로 소금에 절인 채소식품.
그래서 어쨌든 파오차이가 기재된 아이에스오 뭐 이런 뭐 문서에 이 문서는 김치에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명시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쨌든 이 사진으로 보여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대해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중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세 가지 다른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파오차이는 일 차 양념만 들어갑니다. 양념이라고 하지 않죠. 일 차 염장만 들어가는 게 파오차이입니다. 하지만 김치 같은 경우에는 일 차로 소금에 절인 다음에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차 양념으로 버무리는데 그 이 차 양념이 지역마다 그 특색을 담고 있어요. 예를 들어 경상도 같은 경우에는 갈치를 넣는 것도 있고 어떤 어디서는 뭐 새우를 넣고 어디는 제주도는 전복을 넣고 뭐 안면도는 이제 뭐 꽃게를 넣고 막 정말 지역별로 다양합니다. 예를 들어 제가 깍두기를 담그더라도 어떤 <laughs> 제가 예전에 이제 방송에서 깍두기를 담근 적이 있는데 홍시를 왜 안 넣느냐. <laughs> 뭐 진짜 많아요. 김치 담그는 방송 한번 했다가 어우 시어머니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정말 지역별로 다양합니다. 이런 이 차 양념의 그런 지역별 특색도 우리 김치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파오차이는 염장이고 장아찌에 가깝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한국인은 김치를 담그고 여러분 국물 버리시나요? 김치 건더기만 딱 먹고 국물 싹 버리시나요? 어머니들 국물 안 버리시잖아요. 그 국물, 그 익은 그 국물로 김치찌개를 끓여 먹고 그 국물을 뭐 김치 국수를 해 먹고 국물을 다 마셔요. 우린 다 먹, 먹습니다. 국물까지 온전히 먹고 김치에 국물 없으면은 어, 안 되죠. 국물에 같이 절여져 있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린 국물도 다 먹고 그리고 또 국물김치도 따로 있어요. 나박김치, 뭐 동치미 이런 식의 국물김치도 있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 파오차이를 절이는 그런 그 용도로만 사용하고 싹 건져가지고 먹기 때문에 아까 말한 것처럼 피클에 가깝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슷하다고 치면 피클이나 뭐 치킨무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얘기해야 되는 것 같고 마지막은 발효에 대한 부분인데요. 한국인과 중국인이 발효에 대한 생각이 달라요. 한국인 같은 경우에는 더 발효가 될수록, 오래 발효될수록 김치의 맛이 깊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겨울에 김장을 담그고 땅속에다가 이게 다 항아리독에 묻어놓는 것이죠. 여러분 묵은지 드셔보셨죠? 막 이 년 된 묵은지 이런 거. 또 묵은지만의 그 묵은 맛, 깊은 발효의 맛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게 김치를 담그자마자 이렇게 생김치의 그 맛이 있고 익은 김치의 맛이 있고 엄청나게 익었을 때 김치가 있고 또 그걸 볶아 먹었을 때 맛이 다르고 이런 식으로 우리는 발효 단계에 따라서 맛이 달라지고 익어가는 김치의 맛을 즐깁니다. 하지만 파오차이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한 번 발효시킨 후에 맛이 변하지 않는 것이 진정한 맛있는 파오차이라고 생각을 한대요. 그러니까 걔네들은 이게 이제 너무 발효가 돼버리면 상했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발효에 대한 개념이 다른 그런 음식입니다. 파오차이를 묵은지처럼 오래 막 묵혀서 먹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다르다라는 거. 어, 그래서 뭐 당연히 다른 부분인데 그래도 이게 또 어그로를 끌기 시작하고 이게 막 세계적으로 막 어필하고 그러다 보면 또 세계에서는 어? 또 이렇게 세뇌당할 수 있거든요. 아, 원래 중국에서 온 거였어? 또 이렇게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최근에 서경덕 교수님이 뉴욕타임즈에 김치 광고를 걸었습니다. Korea's kimchi is for everyone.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나라의 김치에 대한 광고를 실었고, 이게 이제 뉴욕타임즈 세계에 다 퍼지는 세계판이라고 해요. 그래서 김치 광고를 했고, 이 교수님이 이제 일본군 위안부 문제라던가 군함도 문제라던가 그런 것들을 이렇게 세계적으로 많이 알리신 거 유명한 교수님이죠. 그래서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최근 중국의 어이없는 김치 동북공정에 대응하는 것보다는 김치에 관한 정확한 팩트 정보를 세계적으로 알리는 것이 중요하다. 김치가 왜 우리 것인지를 알려주고 이해시키고 그리고 우리가 홍보하는 게 중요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세계적으로. 어, 이런 부분은 저도 인정해요. 왜냐면 우리가 이 독도에 대한 부분도 어, 당연한 게 뭘 홍보해? 이렇게 생각하고 일본이 너무 세계적으로 홍보한 것에 우리가 너무 잠자코 있다 보니까 외국에서는 어, 이게 동해가 아니라 Japan of Sea 이런 식으로 막 세뇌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여러분 홍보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제 생각에는 우리 비티에스가 김치 광고를 찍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세계적으로. 아니면 김치에 관한 노래를 하나 만들어주시면 어떨지. 자, 어쨌든 그런 생각이 들고, 이런, 이게 당연한 거지만 그래도 우리가 좀 그걸 알리는 게 중요하고, 김치를 조금 더 국제적으로 또 외국 사람들도 좋아할 만한 또 김치를 만들어 세계적으로 알리는 것도 중요하고요. 하지만 이 부분은 외국에서도 그렇게 댓글을 달아요. 한국은 어느 나라에 어느 지역에 가던 식당에서 김치 나오던데? 근데 중국에선 김치 먹어본 적 없어. 이런 식으로 솔직히 외국에서 이렇게 <laughs> 우리나라 거라고 다 인정하는 부분이기도 해요. 자, 어쨌든 그러면 다시 또 김치의 역사로 돌아가서 우리나라는 언제부터 김치를 먹었는지 간단히 한번 살펴보면, 역사를 살펴보면은요. 이제 김치의 첫 시작이라고 한다면 소금에 절이는 발효부터 시작을 하셔야 되는데, 이게 옛날 고대에는 냉장고도 없었고 뭐 그때 당시는 뭐 사실 뭐 서빙고라는 그런 부분도 고대에는 기록이 없어요. 그 고대에는 그 이제 상하지 않기 위해서 이제 음식을 말리던가 아니면 염장을 하던가 그랬습니다. 소금에 절이면은 오래 먹을 수 있으니까 젓갈을 만드는 것처럼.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염장이 일단 김치의 시작입니다. 소금을 이용해서 절였죠. 그런데 이제 고대에 삼국시대부터 김치를 먹었다는 기록이 있고, 삼국시대에 무나, 파, 미나리 등을 소금에 절여서 먹었다. 장아찌 형태로 먹었다. 자, 그래요. 그럼 여기 부분에서 파오차이랑 비슷하다고 하다면, 그리고 시작 부분은 뭐 이렇게 그래 절였다는 부분, 삼국시대 부분, 그런 부분은 비슷할 수 있어. 하지만 또 다른 부분은 뭐냐면, 절이기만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는 소금에 절인 다음에 채소에서 나오는 그 수분을 가지고 그것이 발효된 음식으로 국물김치식으로 먹었다라는 거죠. 이 국물김치랑 피클하고는 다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동치미를 우리가 먹으면 동치미에 있는 걸 건져 먹으면서 그 국물, 아, 그 칼칼한 국물, 고구마의 동치미 그런 식으로 먹지. 여러분 피클을 먹은 다음에 피클 국물 마시세요? 어, 새콤한 맛 아니거든요. 파오차이는 피클처럼 고구마 딱 절여서 먹는 음식이지 국물까지 으아 시원하다 이렇게 먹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미 우리는 삼국시대부터 그런 물김치로 국물까지 먹는 김치를 먹었으며, 자, 고려 중기의 문헌인 이 이규보의 동국 이상국집에는 이제 삼국시대부터 우리가 김치를 먹었던 그런 기록이 있는데요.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순무를 장에 담그면 여름철에 먹기가 좋고, 염장을 하면 소금에 절이면 겨우내 반찬이 된다. 이런 식으로 무를 절여 먹었다는, 동치미를 만들어 먹었다는 그런 기록이 있죠. 자, 그리고 이런 식의 소금 절임 형태에서 향신료를 섞어서 재우는 형태, 이제 물에 이렇게 잠겨가지고 재워서 먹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가라앉는다, 물에 가라앉는다 할 때 침수, 그 침자 있죠. 그 침체. 그래서 이제 이, 이 물에다가 적셔서 재워서, 재울 침자, 거기다 채소채, 그래서 침체에서 김치란 말이 또 나왔습니다. 침체, 팀채, 그, 뭐, 그 이제 김치냉장고 이름 팀채, 그리고 거기서 이제 짐치, 지, 김채, 김치, 이런 식으로 지금 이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김치의 어원이 이제 삼국시대부터 이제 이렇게 절여 먹는, 거기서부터 나왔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지금 김치를 담글 때 소금에 절이는 그게 여기서부터 스타트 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김치를 담글지, 적실지, 그래서 김치를 지라고 불렀어요. 하지만 담글지, 적실지, 소금에 절여 먹는 지, 그거는 단무지에도 쓰고 있죠. 그러다가 이제 고려 때는 뭔가 좀 유교가 들어오면서 조금 이제 저라는 명칭을 쓰게 돼요. 우리가 사실 김치가 삼국시대, 고려시대 때 계속 발달을 하게 된 건 이제 우리가 이제 주-, 어, 삼국시대와 고려 때는 불교 국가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육류를 많이 안 먹었죠. 그래서 떡이라든지 달달한 과자 같은 그런 걸 많이 먹었는데 그거와 곁들이는 다양한 채소류의 김치가 유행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고려 때는 저, 어, 절일 저, 김치저라는 그런 한문을 써가지고 이제 먹었다라는 거. 자, 그러다 이제 조선시대로 넘어가면 조선시대 이제 중종시기 천오백십팔 년에 보면 벽운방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무딤채국을 집안 사람들이 다 먹어라. 뭐 이런 식으로 뭐 무딤채국이 맛있으니까 많이 먹도록 해라, 이런 권유의 그런 글이 있습니다. 무딤채국 이런 식으로 동치미를 얘기하는 거죠. 천오백이십오 년 훈몽자회에서도 이 저가 딤채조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딤채란 말이 계속 나오죠.
자, 그렇다면 우리 지금의 또 김치랑 비슷하게 된 건 바로 고춧가루의 투입인데요. 아, 역시 김치하면 또 고춧가루죠. 그 고춧가루는 우리나라가 이제 임진왜란 이후에 고춧가루가 들어오게 되는데, 이 고춧가루는 처음에 이 고추는 남만초라고 해서 처음에는 이 고추로 술을 담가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처음부터 김치, 이 김치에 고춧가루가 바로 뿌려진 건 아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 김치가 너무 맵, 아니 김치랜다. 고춧가루가 맵고 먹으면 열이 난다 이래서 오히려 약으로 쓴다든지 독성이 있다라고 봤어요. 그래서 남만초를 이렇게, 어, 그러니까 남만초가 들어간 술을 팔고 막 그랬었다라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십구 세기 초반에 이제 거, 그때, 그때쯤에 이제 이게 김치에 이 고춧가루가 들어간 이유를 소금이 좀 부족해져서 그렇다는 얘기도 있어요. 왜냐면 채소를 염장하기 위한 소금이 막 기근으로 소금이 좀 부족해지고 이러니까 고춧가루, 마늘, 파, 젓갈, 뭐 새우젓 이런 양념을 써가지고 김치를 담그는 걸 국가에서 권유했다는 썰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때부터 이제 이제 김, 그 고춧가루가 들어가면서 지금의 뻘건 김치가 된 거죠. 또 우리나라도 고춧가루 사랑하잖아요. 근데 이제 고춧가루뿐만이 아니라 고춧가루 버무릴 때 각종 젓갈, 그 지역의 특산물, 그 사람, 그 지역 사람들이 많이 먹는 거, 그 지역에서 구하기 쉬운, 음, 쉬운 그런 재료들이 들어가면서 이제 김치가 풍부해졌죠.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나라가 원래 얼갈이 배추처럼 그런 속이 꽉 찬 배추가 아니었는데 점차 개량이 되고 속이 꽉 찬 배추에 이렇게 막 해서 이제 나오게 된 건데, 근데 사실 우리나라는 김치의 종류도 너무 다양합니다. 뭐 얘기하자면 너무 많죠. 뭐 나박김치, 뭐 그리고 뭐 통배추김치, 오이소배기, 뭐 달랑무, 뭐 엄청 많지 않습니까? <laughs> 저도 김치를 담궈본 적은 없어서 많이 모르긴 하지만 지역별로 진짜 많아요. 오돌빼기 김치 뭐 이런 식으로. 자, 어쨌든 그래서 저는 아주 단순하게 김치가 왜 우리 거냐라고 물어본다면, 음식이라는 거는 그 나라의 문화하고 그 사람들의 그런 여러 가지 지금까지의 역사가 담겨져 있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프랑스는 파리 바게트죠. 프랑스 하면 바게트가 유명합니다. 그럼 프랑스 어느 지역에 가도 바게트를 쉽게 먹을 수 있어요. 그 부분이 인정이 되는 부분이죠. 아, 바게트는 정말 프랑스의 주식이고 프랑스는 역시 바게트구나. 프랑스에 가서 바게트를 먹어보면 왜 파리 바게트인지 안다고 진짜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어떤 식당을 전국 팔도를 다 다녀봐도, 북한은 안 가봤지만 어쨌든 우리나라 웬만한 데 가면 기본적으로 밑반찬에 김치가 나온다라는 거. 김치가 안 나오는 식당은 없어요. 그리고 웬만한 뭐 파스타 파는 그런 데도 어우 느끼한데 김치 좀 주시면 안 될까? 그럼 김치 줘요. 그런 식으로 우리나라는 기본으로 김치가 다 식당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항상 어떤 음식을 먹더라도 김치랑 같이 먹고, 아, 좀 느끼하다 싶으면 김치, 고구마 먹으면은 동치미, 고구마 먹다 김치 땡기고, 이런 식으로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김치를 먹었고 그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 문화로 인식이 됐습니다. 하지만 중국은요, 왜 파오차이가 어, 김치 걔네들의 대표 음식이 될 수 없냐면 또 파오차이는 중국 전 지역에서 먹는 음식이 아니에요. 그 대표적인 중국의 일부 지역에서만 먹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김치랑은 비교를 할 수가 없고 중국의 어느 지역에 다녀도 뭐 파오차이가 또 다 나온다. 그럼 또 인정하겠는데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중국 가봤을 때 파오차이가 나오는 지역은 가끔이었지 항상 나오지도 않았거든요. 저는 그런 부분에서 뭐 김치는 당연히 우리 것이고 이 부분을 왜 어그로를 끄는 거지? 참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은 먼저 중국이 동북공정을 처음 얘기를 한 부분은 이유가 있었어요. 중국의 티베트족이라던가 뭐 몽골족이라던가 막 도, 분리 독립운동이 막 일어나니까 그냥 중국 내 역사는 다 우리 거야 이러면서 프로젝트로 동북공정을 막 어거지로 추진을 했어요. 뭐 고구려는 자신들의 작은 지방 정권이었다 이런 식으로 고구려사, 고조선, 뭐 발해사를 막 왜곡을 하기 시작했는데 이게 이제 한일 여기 저기 중국이랑 우리나라 관계가 또 좋을 때는 또 아니다라고 하다가 또 갑자기 어그로를 끌고 막 이러는데 상식밖에 이 행동을 하는 이유는 또 분명히 있을 거예요. 뭔가 이제 김치를 이용해서 돈을 벌고자 하는 이유가 있다던가 아니면 뭔가 이런 다른 어그로를 끌어서 뭔가 덮으려고 하는 음모가 있다던가 뭔가 이유가 있겠죠. 일단 아무튼 이거는 난 좀 말도 안 되는 그냥 이슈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계속 이렇게 주장을 하니까 진짜 왜 그러는지 모르겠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짜샤이랑 중국 저기 우리 김치랑 비교를 했을 때 레시피도 다르고 맛도 다르고 비주얼도 다르고 특색도 다르고 여러 가지 역사적인 부분도 다르다라는 거. 여러분들 스스로 왜 김치랑 파오차이가 다른지 본인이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어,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지 한번 정립해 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국 사람들한테 충분히 설명해 줄 수 있을 정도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어, 좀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어쨌든 오늘 뭐 다소 열받아서 <laughs> 막, 어, 막 아무튼 좀 두서없이 좀 말이 나온 것 같은데 김치는 우리 겁니다. 김치 없이 못 살아 정말 못 살아. 어쨌든 여러분들 김치가 우리나라의 거 이유에 대해서 한번 댓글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들도 주변 사람들한테 딱 팩트 폭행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 안녕!